HD현대중공업에 드디어 왔습니다. 자, 이 제가 어떻게 지인분이 여기 와 계시네요. 안녕하십니까, 상무님.
아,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환영합니다.
야, 야, 이게 도대체 얼마 만에 뵙는 거죠?
아니, 이렇게 또 명활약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유, 예, 예. 자, 뭐, 어쩌다 보니까 제가 오늘 마덱스 티비 진행을 맡게 됐고요.
네네.
자, 우리 공식 broadcaster로서, 어, 이, 이 가장 우리 대한민국의 어, K-해양방산의 제일 중요한 기업 중에 하나인 우리 저 HD현대, 예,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당, 당연하죠. 네네.
예, 그, 그러면 일단 우리 그래도 국민들이 HD현대가에 대해서 조금은 아실 텐데, 그래서 간단하게나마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천구백칠십육 년 아, 가장 먼저 해양 방산업체로 등록이 돼가지고, 예, 칠십육 년에, 그리고 그로부터 사 년 후인 천구백팔십 년에 대한민국 최초의 전투함 울산함을 건조했죠.
칠십육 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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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주력함을 드디어 대한민국도 호위함을 만들 수 있는 그 시대를 연 것이, 아, 예.
처음으로. 그게 천구백팔십 년. 예. 그리고 그로부터 지금까지 백여섯 척의 함정을 만들었습니다.
예.
대단하죠. 백여섯 척의 함정을.
예.
그리고 그 중에서, 예, 예.
백여섯 척이요?
그 중에서 열여덟 척을 수출했습니다.
야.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기록입니다.
와. 야, 그러면은 총 톤수를 쳐도 제일 크겠네요.
예. 아, 제일, 제일 크죠.
아, 역시 어, 그 상선의 일 위다운 또 그런 면모도 보여주고 계시네요.
예, 예. 아, 그, 그 저력이 그대로, 예, 느껴, 느껴지는 거죠.
예, 그대로 그대로 연결이 되는군요. 자, 오, 그 사실은요, 저희가 오늘 보고 싶은 거는 이제 어떤 것을 이번 전시회에서 주력으로 소개하고 싶으신지 요 내용을 좀, 좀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뭐, 네. 아, 제가 좋은, 좋은 질문이십니다.
예.
사실은 지금 뭐 관람객들이 있어서 좀 가려 있는데, 예, 좀 들어, 예, 잠깐, 예, 예, 예.
아, 조금 안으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대표적인 것부터 좀 소개를 시켜 주시죠. 예.
그러면 우리 순서대로 미래함정부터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예.
미래함정.
예, 예, 좋습니다.
이 보시는 것이 이제 미래, 미래함정인데 총 네 가지 함정을 지금 선보이고 있는데, 제일 앞에 있는 것이 바로 전투형 무인수상정.
예. 예. 아, 그렇군요. 요거는, 아유, 그럼요.
예, 박사님, 미래는 다 유무인 복합전력 아닙니까?
멈티, 우리 또 해군은 네이비씨 고스트.
예. 네이비씨 고스트. 그래서 그 선도함이 될 전투형 무인수상정
예. 아하. 이게 규모가 어떻게 되죠?
한 백오십 톤.
백오십 톤?
예, 그 정도, 그 정도인데, 이제 요거는 오, 저희들이 올해 개념 설계를 수주를 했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곧 나오겠네요.
예, 요거는 이제 연말까지 개념 설계 출행할 건데, 요거는 우리가 컨셉으로 잡은 거지 해군에 아직 납품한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아, 납품 안 하셨고.
예, 저 자체 컨셉 함.
아, 근데 되게 날렵하네요.
잘, 잘 나왔죠? 잘 나왔죠?
예, 너무 잘 나왔네요.
예.
자, 예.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게 아주 또 중요한 미래형 전투함.
아, 이거는 이제 그 수,
무인, 무인 전력을 주로 운용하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유인 수상함.
무인, 예, 유인, 아니, 유인 수상인데
무인, 이거 무인입니까, 이게? 유인, 그쵸. 그쵸. 이 무인 전력을 지휘하는, 그쵸.
지하고 무인 전력 운용하는, 그래서 미래형 호위함입니다.
기함 역할도 하고, 운영하는. 예. 아니, 보면은요, 막 되게 막 뭔가 복잡하게, 정말 잘생겼는데, 이거 뭐 미래, 미래 전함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잘생겼,
이거 우주에 날아다녀도 될 것 같은데.
네네. 이게 외형을 보시면 극강의 스텔스
예. 예.
아, 그렇네요. 진짜 전방 스텔스.
그것이 들어갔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알씨에스가 엄청 작죠.
야, 그렇겠네요. 아니, 게다가 지금 브이엘에스도요, 수직발사관도 야, 배열이 되게 재밌네요.
그래서 다 가려버렸죠. 예, 예.
배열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 건 저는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보시면 아주 어, 선형이 잘 빠졌죠.
예. 어, 그 다음에, 어, 브이엘에스도 보니까 이 약간 벌집형으로 해가지고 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놓으시고.
유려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예, 완전 미래형 함정입니다.
예. 아, 그렇구나.
여기 사천 톤급인데 앞으로 아마 다음 해군이 사업을 한다면 이런 호위함으로 가지 않겠나.
예.
그래서 저희들이 제안하는 거죠.
아, 그래, 이제, 지금 현측에서 이제 그 유에스비나 유브이를 내리고, 아, 저 뒤에서는 이제 헬기, 예.
유에스비 다 내리고, 그 다음에 뭐 유에이브이도 유에이비, 예, 유에이비도 올리고, 어, 그런 무인 전력을 운영할 수 있는 특화된 호위함.
아, 예. 예. 어, 그렇군요.
이게 우리 자랑입니다.
예. 아, 저기 보니까 저거는 저 대함미사일인가 보죠, 저쪽?
그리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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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죠, 그렇죠.
네 개는 저건 이제 접혔다가 펼쳐졌다가.
모든 거를 다
아, 이거 되게, 예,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매립해서 최대한 작게.
매립, 매립형으로, 매립형으로 다. 예. 자,
저 옆에 게 제일 궁금합니다, 사실은. 이거, 이거 뭐 이거야말로 진짜 우주전함 같은 느낌인데 이게 설명을 해주시면은요.
네네. 여기 이제 이 년 전에 저희들이 해군에 제안했던 무인전력 지휘 통제함.
예. 아, 이게 이제, 아, 그렇군요.
이거는 육천 톤급.
아, 육천 톤급.
예.
예, 기함이군요, 이게.
근데 요건, 예, 그렇죠. 이제 통제함으로 저희들이 제안했는데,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해서 저희들이, 예, 에이치씨 이십사 플러스형으로 만 오천 톤, 만 오천 톤급.
예. 아, 이게 바로, 그쵸. 아, 그러니까 이, 원래 이 설계로, 이거, 이거는 지금, 어, 어, 예, 삼동선이네요.
이거는 이제 삼도, 삼동선 방향으로 가는데, 요거는 이제 항모 플랫폼 개념으로.
삼동선인데, 예. 그쵸, 아예 항모로. 자, 보면은 되게 재밌는 게요.
그래, 네.
오, 갑판이 두 개예요.
두 개잖아요.
이중이에요.
그래서 이 갑판이 이중 갑판인데 이륙, 이륙, 착륙.
예. 예. 착륙. 아.
저렇게 되면 아시겠지만 그 운용, 운용 sortie가 올라와야죠.
예. 오, 오, 그쵸. 훨씬 더 또 쏘시 올라. 그 다음에 약간 좀, 그 뭐냐, 거리가 긴 거 같은 경우는 저 위에서 이륙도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할 수 있죠.
예. 여기, 보, 여기는 이제 캐, 캐터펄트로 뭐 이멜트나 이런 걸로 밀어주시고, 저기도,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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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밀어주고 거기도 활주로니까.
야.
그리고 재밌는 게 함교가 함교, 함교가 거의 매립형이죠.
예. 함교.
이게 또 시선에 방해를 안 주잖아.
어, 그러게요. 야, 이거, 이거 굉장히, 굉장히 독특한, 독특한 개념, 개념입니다.
예, 항모의 독특한 디자인이죠. 근데 이제 박사님, 우리가 올해 또 해군이 발주한 다목적 무인전력 모함 개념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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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하면, 하면 여기서 또 다른 형태가 또 나올 겁니다.
야, 이거는 굉장히, 굉장히 혁신적이네요.
그러면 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이제 경항, 경항모 개념 연구도 했고, 그러니까 항모 플랫폼은 저희들이 다 모든 종류의 항모 플랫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런데 여기는 좀 약간 독특한 게 여기도 현측에서 배를 내리는데 여기 이거는 well dock 디자인 아닌가요?
예. 네, 이것도 아, well dock 디자인을 하려면 뒤쪽에 또 이제 예전에 이제 상륙함이 well dock에 들어가면은 배가 또 커져야 되고 제한되는 게 있어서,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구나. 아, 그러니까 얘는 되려 그러니까 이 항공 무인 항공 전력을 중심으로 해서 아, 드론, 아, 드론에 최적화된.
그렇죠. 드론, 드론에 최적화된, 네, 네, 그런 개념으로 보셔야죠.
어, 그러면은 그, 그만큼 길이다 이런 것도 좀 조금 줄어들고 배도 상대적으로 조금 톤수도 나, 나, 날렵하고.
예, 예. 날렵하고. 근데 이제 해군이 원하는 거는 아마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로 가지 않겠나.
예, 예.
근데 이제 기존의 항모는 아시겠지만 건조비나 운영비 때문에 좀 사업이 지연됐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그쵸. 아니, 예.
아예 미래형으로 바꾸자.
미래형을 바꾸자. 예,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상당히 건조 기간도 줄어들고 비용도 좀 상대적으로 저, 저, 저렴하고, 예, 예.
네. 줄고 줄고 운영비도 저렴하고, 그 다음에 유인 전투함, 전투기가 아니니까 무인기를 하니까 조종사 문제 모든 게 다 해결되죠.
그쵸, 그쵸. 무인 전투기니까. 예. 예, 예. 아, 그렇네요, 진짜.
그러니까 여기야 이제 무인 조기경보도 띄워야죠.
예.
조기경보기도.
아, 그렇구나.
예.
예, 아, 이거.
우리 자랑하는 수출, 수출.
아, 아, 드디어 이제 이게 지금 현용함들인 거죠?
네네네. 여기는 다 현용함들.
예, 예.
그리고 요거는 우리 국내 오피비, 국내 원해 경비함으로 우리가 제안할 함정입니다.
예. 아, 그 오피비면 주로 대상은 우리 해경이라든가, 예.
아, 일단은 우리 해군도, 해군도 호위함급보다 작은 배를 이제 미래 전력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 모형은 저희들이 제안하는 것이고, 저희들이 또 개념 설계를 수주했습니다.
예, 해군도, 예, 예. 아, 말 필요할 경우에. 그쵸, 그쵸. 예. 예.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그것도 연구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이고. 야, 이게 지금 보면요.
그래서 네, 여기에 충남함, 충남함, 여기에 정조대왕, 그리고 그 기술 베이스로 케이디디엑스 기본 설계한 거.
자, 잠깐만. 이게, 이게 이제 충남급, 어, 충남급, 예, 충남함. 정조대왕, 그 다음에 케이디디엑스. 예, 야, 이게,
이게 또 현대중공업의 자랑이 이지구축함이 명가 아닙니까?
예. 아, 그쵸. 이지스의 명가. 그쵸.
왜냐하면 미국이 와서 보고 제일 놀라는 것이 미국과 똑같은 성능의 함정을 절반 가격으로 삼분의 이 기간에 만들어낸다.
그쵸. 절반 가격으로. 그 다음에 발사관도 우리가 좀 더 많지 않나요?
그렇죠.
예.
케이브이에스 들어가잖아요.
케이브이에스 들어가니까.
예. 그리고 자체로 개발한 통합 소나 체계 들어가고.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뭐 비교하자면 어쨌든 미국 전투체계를 운영하지만 우리가 좀 더 업그레이드 해 나가고 있다.
예. 아, 그러니까요.
그런 게 또 다른 거고.
이게 추진 체계는 뭐 여기에 엘엠 이천오백 가스터빈 쓰겠지만, 요거나, 여기 하이브리드고, 이게 그렇죠?
네. 이게 하이브리드고, 이게 이제 통합식 전기 추진 체계, 완전 전기 추진 체계.
예. 아, 이게 통합 전기 추진 체계. 야, 완전 전기 추진 체계. 야.
이십오 메가와트짜리 발전기 두 개가 들어가는데 세계에서 가장 큰 용량입니다.
예. 그러게요.
이걸 우리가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되게 기대되는데요?
케이디에스 나오면 대박입니다.
어, 그렇구나.
네, 현대가 바, 반드시 해낼 겁니다.
아, 예, 예. 정말 보고 싶습니다.
네, 수출.
예. 아, 이제 이게 수출 전용 모델들이군요. 한번, 한번 좀 소개를 해주시면은요. 아, 그러면은 이 수출형 호위함들의 그 설계나 모양들 같은 것들은 대부분 기존에 우리 군에 건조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거기다가 새로운 것들을 더하는 방식으로.
그렇죠. 그 실적을 베이스로 우리가 수출에 특화된 배를 따로 만들고 있는 거죠.
예.
일단 수상함.
그렇구나. 예.
여기 나온 여섯 가지 종류의 함정들은 세계 해군이 가장 원하는 종류들을 다 모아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아, 그쵸.
일단 호위함, 필리핀 호위함, 페루 호위함, 삼천이백 톤급, 삼천육백 톤급.
예. 예, 그렇네요, 그렇네요.
요거는 이미 실적 베이스로 저희들이 제안하고 있고, 야, 이게 이제 재밌죠?
아, 예, 예. 수출형 호위함 육.
수출형 육천오백 톤.
이거는 구축함 아닙니까? 호위함이 아니라 육천 톤이면?
근데 지금 선진국 추세가 호위함, 예.
아, 그냥 호위함으로 부르는. <laughs> 예.
근데 우리가 이 배를 제안하게 된 배경은 작년에 아쉽게도 호주 호위함 사업 실패했잖아요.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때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배가 작아서.
아, 그래서 키우셨구나.
대항 작전용이 아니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육천오백 톤으로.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그럼 이거는 보급 없이 상당히 장거리, 장시간 작전이 가능한.
예. 아, 우리의 그 세계의 해군들이 좀 많이 와서 좀 이거를 좀, 예.
예. 이제는 선진국도 우리, 우리의 대상입니다. 수출 대상입니다.
아, 그쵸. 아, 이제 미국 그 뭐 콘스텔레이션보다는 더 좋은 배로 어, 만들어야죠.
좋은 배로. 이 미, 이 미래형이니까.
그쵸.
그리고 또 잠수함이 세 개나 있어요.
잠수함 종류 다양하네요. 예.
그러니까 중소형 잠수함인데 제일 앞에 이천삼백 톤, 천오백 톤, 팔백 톤.
이천삼백 톤. 예. 팔백 톤. 예.
이, 이 세 가지 모델이면 이것도 전 세계 중소형 잠수함 원하는 나라는 다 공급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특히 사람들이 되게 좀 무시하고 잘 모르는 게 이게 소형 잠수함에 대한 소요도 꽤 많은데.
모르죠. 근데 중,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일사 잠수함과 소형 잠수함을 개발한 실적 베이스로 했다는 거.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천삼백 톤 폴란드에 제안한 겁니다. 폴란드.
예.
요거는 페루하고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폴란드는 저급이면 충분한가 보죠?
페루하고 제안한 거.
좀 더 큰, 예.
근데 저희들이 이제 폴란드가 아직 결정을 못 하고 있는데 이천삼백 톤, 삼천 톤, 그리고 이제 한화가 제안한 삼천육백 톤, 그 세 종류를 우리나라에서 제안했죠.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어느 함종이든 선택이 되면은 우리 원팀을 할 겁니다.
예, 아유, 너무 좋습니다.
예, 네.
너무, 너무 좋은 정책이고.
그리고 이제 페루하고 공동 개발하고 있고 포르투갈하고도 올해 엠오유를 할 겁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야, 그러면은 이제 진짜 없는 게 없네요, 쭉.
그러니까 현대중공업은 수출을 해서 모든 게 준비되어 있다.
예. 아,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그 무인 체계까지 같이 딱 결합해 통합해가지고 가셔, 가셔도 되겠네요.
딱 들어가면 전 미래 함정까지 딱 들어오면 완벽하게.
아, 그렇구나. 예, 일단은 우리 미래 함정부터 좀 많이 또 우리 해군에서 수주하시고 이렇게 좀, 어, 소위 그 Navy Sea Ghost를 좀 실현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박사님도 널리 홍보 좀 해주십시오.
아유, 뭐 열심히 해야죠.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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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